자, 안녕하십니까. 휴일 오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음, 날씨가 아무튼 뭐 엄청나게 덥습니다. 그죠? 이럴 때일수록 시원한 수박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박, 그죠? 수박이 참 좋답니다. 자, 아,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오늘은 이제 또 하여튼 뭐, 에, 또 일요일 날 우리가 수급을 매일매일 체크를 해드리는데, 음, 수급, 지난주에도 수급이 조금 변화의 흐름을 보였어. 칠월 말에. 음, 근데 이제 팔월 들면서는 지금 지난주까지 이제 검은머리 외국계 쪽에서의 변화가 조금 일어나는 모습이었는데, 팔월 들어서는 국내 기관 쪽도 약간 이제 변화가 좀 일어나는 모습이에요. 기관 쪽도 특히 이제 연기금도 좀 그렇고, 그래서 요 부분을 조금 우리가 살펴보고, 그리고서 오늘 이제 수급은 좀 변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뀌기 시작하는데, 딱 한 곳만 지금, 그죠? 한 곳만 바뀌지 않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 한 곳 바뀌지 않는 곳은 오히려 더 심하게 지금, 심하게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과연 이제 어떻게 주가에 영향을 또 미칠까? 요 부분도 좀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미국 시장을 잠깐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제가 뭐 미국 시장은 그냥 다 패스를 했지 않습니까? 어, 지금 이제 미국이 이십 일 이평을 코스닥이 지금 이탈을 했어요. 항상 제가 이제 주식의 이런 중기 부분의 비중 조절 부분에서 이십 이동 평균선을 가지고 비중을 늘리고 줄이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많이 드렸죠. 종목들 부분에서는. 에, 근데 이제 지금 나스닥이 어쨌거나, 어, 오월 달에 이제 상승 추세를 타면서, 타면서 이십 이동 평균선을 이제 돌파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사실은 이십 일을 한 번도 깨진 않았죠. 거의, 그죠? 뭐 유월 중순경에 살짝 좀 이탈, 유월 말에 이탈했다가 다시 뭐 그 다음날 바로 복귀했으니까. 그리고 이번이 이제 어쨌든 삼 일 연속 지금 이십 일을, 어, 밑에 있는 건 처음이에요. 그죠? 삼 일 연속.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게 여기서, 어, 지금 주가도 많이 올랐고, 특별히 미국에 지금 뭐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금리 인상 이후도 마찬가지고. 근데 주말에는 이제, 에, 지금 미국에서 나름대로 또 기술주의 대표를 할 수 있는, 에, 애플이, 그죠? 어, 또 금요일날 급락을 했죠. 주가가, 그죠? 애플이 사 점 팔 퍼센트 급락하는 거는 뭐 큰 미국 시장에 뭐, 그죠? 기술주들이 엄청나게 크게 하락하거나 그럴 때 말고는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어, 어제 애플이 좀 급락을 하는, 애플이, 한번, 애플 한번 볼까요? 애플 차트. 자, 애플 한번 볼게요.
자, 애플이 지금 이십 일 깬 게 그게 중요한 게 주가가 뭐 급락을 지금 했잖아요. 그죠? 급락을. 그래서 이게 이제 어쨌든 미국 시장에 단기적으로 나스닥이 아, 고점을 좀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미국 시장은 이제 여기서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어쨌든 잭슨홀 파월 의장의 잭슨홀 연설 부분까지만 이어지는 부분에서 악재가 또 겹치면은 그죠? 조금 이제 약간 정점을 좀 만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약간 들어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이 뭐 이렇게 뭐 크게 하락한다고 해서 또 우리가 뭐 크게 나쁘다 좋다 이런 부분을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도 이제 외국인들이 어쨌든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그죠? 관망의 모습을 좀 하반기부터 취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요걸 좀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어쨌든 이십 일을 깼다는 것은 전고점 돌파가 조금 힘들 수 있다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 물론 이제 뭐 다음 주에 다시 이십 일 바로 복구해버리면 또 모르겠으나 그래서 어, 그동안에 미국 시장이 좀 많이 오른 부분, 요거는 다음 주에 한번 체크해보면 될 것 같아요. 미국 시장을. 뭐 미국 시장이 크게 빠지지 않는 부분에서 옆으로 횡보해주면 그죠? 우리는 아무튼 종목 장세를 계속 펼쳐지지 않을까. 또 팔월 달은 이제 수급적으로 또 바이오 쪽이 유리한 그런 또 환경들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셀트를 비롯해서 그죠? 바이오 쪽은 좀 뭐 또 계기를 만들어가지 않을까 보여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무튼 에, 미국이 어쨌든 나스닥이 예, 요 이십 일을 깼다는 거 요거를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 어, 접근하면 되지 않을까 보여지고, 자 이제 수급을 볼게요. 자, 수급을 보면, 자, 이게 이제 지난주에 셀트의 수급이잖아. 그죠? 한 주 동안에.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지난주에 어쨌든 십육만 사천 주를 매수를 했어요. 칠월 삼십일일부터 해서 팔월 삼일까지. 금요일까지, 그죠? 그래서, 아, 팔월 사일까지죠. 사일, 사일까지. 자, 금요일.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은 개인들이 지난주에 십오만 주를 팔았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또 주간 단위로도 처음이에요. 그죠? 또 그동안에 이제 개인들이 유월달, 칠월달 뭐 오면서 계속 개인들의 매수가 우위였는데, 아무튼 팔월달 접어들면서부터는 개인들이 매도로 돌아서고, 기관들은 관망이죠. 기관들. 기관들은 이만 육천 주 매도인데, 지난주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 프로그램과 연동되는 금융 투자가 지난주에 팔만 오천 주 매도지, 그동안 시장을 짓눌렀던 또 하락을 만들게 했던, 그죠? 어, 검은 머리와 액티브 펀드 쪽은 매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기금도 지난주에 이제 만 천 주 매수 도와, 처음 매수 도와선 거죠. 그 연기금이 유월 달에부터 계속 매도를 하다가 주간 단위로 처음으로 이제 어쨌든 주간 단위로 매수로 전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건 매도를 멈췄다는 거잖아. 그죠?
여기서 이제 이번 주에 다시 이제 매수 전환될지는 모르겠으나, 그 사모펀드 마찬가지, 투신 보험 마찬가지야. 그럼 저, 전체 시장에서는 지난주에 연기금이든 투신이든 사모든 매도를 크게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은 그동안 이렇게 줄기차게 누르면서 주가가 하락시켰지만 매도를 멈추고 매수로 전환했다. 그러면 지난주로 놓고 봐서는 에, 외국계도 마찬가지고 기관도 마찬가지로 이제 매수로 돌아섰다는 거죠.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외국인들은 뭐 그 지난주부터도, 지지난주부터도 매도를 멈췄지만, 자, 그러면 이제 에, 칠월 달, 칠월 달을 보게 되면 칠월 달 이제 외국인들의 매수가 십칠만 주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칠월 말부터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로 돌아서면서 외국인의 매수가 전환이 된 거죠. 근데 기관들은 여전히, 아직까지 기관들은 여전히 구십사만 주 최대 지금 매도를 보이고 있는 거죠. 구십사만 주면 기관들. 그러니까 이제 칠월 달에 어쨌든 연기금도 오십육만 주, 칠월 달. 그 다음에 사모펀드 십만 주 엄청난 거예요. 보험 십삼만 주 엄청난 거예요. 근데 칠월 달에 제일 적게 판 쪽이 누구냐 하면 바로 금융투자 쪽이에요. 이쪽은 뭐야? 패시브와 연관되는 프로그램과 연동되는 물량이니까. 근데 지난 칠월 한 달 동안에 기관들이 구십사만 주인데 누가 다 팔았어요? 연기금이. 누가? 사모펀드. 그럼 셀트의 공매도 창고를 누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연기금과 사모펀드와 액티브들이라는 거죠. 근데 어쨌든 칠월 달에 주 말부터는 외국인들은 매수로 돌아섰다는 거. 이게 이제 지수가 코, 어, 셀트의 주가가 바닥을 좀 확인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자, 개인들은 이제 사십만 주예요. 개인들은. 근데 이제 개인들이 어쨌든 칠월 달까지도 강한 매수를 보였죠. 근데 이제 팔을 들면서는 뭐예요? 개인들이 매도로 돌아섰잖아요. 그 부분을 이제 이따가, 이따가 또 확인해 보면 어디서 팔았는지 확인해 보면 나오는 거니까. 자, 이거는 이제 뭐냐 하면, 이거는 이제 유월 달부터 팔월 사일 현재까지예요. 그러니까 셀트가 사월, 오월 상승을 하고 유월, 칠월 하락했잖아요. 그죠? 근데 하락의 주범이 누구예요? 바로 기관들이죠. 외국인도 아니고 바로 기관들이에요. 그러니까 셀트의 공매도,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왜 셀트의 공매도 그러면 외국계에서 막 엄청나게 팔고, 모간스탠리, 메릴린치, 뭐 골드만삭스, 그죠? 그, 그 이제 지난해에도 그렇지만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제 외국인들 빠졌잖아요. 공매도 누적 잔고가 천삼백만 주에서 지금 뭐 이백, 이백만 주대 후반이니까. 그럼 결국은 기관들이 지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막차라는 뜻이야, 막차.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셀트 하면은 뭐 세장이 뭐 주가를 뭐 조작한다는 둥 뭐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 그죠? 셀트의 주가를 세장이 어떻게 조작합니까? 기관들이, 애널리스트가, 증권사가 제일 싫어하는, 그죠?
음, 회사가 셀트리온인데 그 회사를 뭐 K장 말 듣고 도와주겠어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제발 좀 제가, 어? 그런 사람들의 말이라든지, 그죠? 이십 년을 가지고 있던, 십 년을 가지고 있던, 어? 십 년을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었으면, 그죠? 셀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주식만 보고 앉았지 말고 맨날. 그쵸? 그런, 여기는 뭐 그런 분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기관들이 이제, 어쨌든 천, 아, 백오십만 주 매도인데 연기금이 야, 구십만 주예요. 그럼 셀트는 그동안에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연기금이 셀트한테 도움이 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연기금이 셀트리온 주식을 처음으로 매수한 때가 이천십팔 년도예요. 그죠? 언제부터? 이천삼십오만 원대부터. 그러니까 삼십오만 원대부터 십오만 원까지 계속 빠지는데 연기금이 계속 산 거예요. 그쵸? 그리고 또 주가 올라가는데 막 냅다 팔았고. 그러니까 연기금은 셀트한테 도움이 전혀 안 되는 창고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요즘 이제 보면은 막 합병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지금 말이 되게 많습니다. 그죠? 합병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저는 합병에 대해서 별로, 별로 언급을 하지 않는데, 왜 합병 보고 제가 뭐 셀트 투자한 것도 아니니까요. 그죠? 합병 보고 투자한 사람도 있겠죠. 물론 과정에서 합병이야 뭐 당연히 지연되면 좋은 거지만, 여기 분명히 여기가 아니고 이제 다른 분, 일반인들 보면 합병 보고 투자하는, 저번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합병하면 누가 제일 좋습니까? 그런 사람들 돈 못 번 사람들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합병에 대한 부분이 많이 많은데 요즘 들어서 이 말씀을 제가 딱 드릴게요. 여러분, 어, 뭐 합병에서 가장 영향, 영향력을 어쨌든 미칠 수 있는 기관이 아무튼 연기금이지 않겠어요? 그죠? 그럼 연기금이 제약을 많이 들고 앉았겠어요? 헬스케어를 많이 들고 앉았겠어요? 또 하나 가장 또 회사 내부적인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그죠? 회사 직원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은, 그죠? 우리 사주를 가지고 있고, 그것도 우리 사주를 얼마에 다 매수한 거예요? 이십육만 원대부터, 뭐 물론 과거에 비쌀 때도 싸, 쌀 때도 샀지만은요. 걔들은 바보가 아닐까요? 그 사람들은, 그죠? 그래서 합병 비율 놓고 뭐 열콩 저럴콩 말하는데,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 동조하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아시겠죠? 그죠? 그들들이 까불게 놔두세요. 그 이상한 애들 있잖아요. 그래서 연기금 어쨌든 음, 이상한 또 말이 또 흘러갔습니다. 정말 그 말을 안 하고 싶은데도 자꾸 이제 그렇게 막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질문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분은 그런 거는 이제 저 다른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런 거 가지고 관심 많은 애들 많거든요. 그죠? 제가 주말에도 이제 저기 어디 갔었는데 거기서도, 그죠? 이제 그 친구도 그런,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주식 쪽에 유명한 친구인데 합병 하겠죠? 음. 그래서 아, 나도 뭐 합병 보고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렇게 말하고 마, 말았어요. 관심이 되게 많은가 봐요. 그죠? 아니, 뭐 하려고 합병 상한가 친들, 요즘 상한가 치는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셀트리온을 합병 보고 단기 매매하는 사람들 저는 이해가 안 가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돈 벌 수 있겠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월 달부터 보니까 사월 달 외국인들은 관망이죠. 사월 달부터 외국인들은 지금 이만 팔천 주 매수야. 그러니까 사월 달, 오월 달 주가 올랐고 유월, 칠월 주가 빠졌으니까. 근데 기관들도 뭐예요? 기관들도 관망이야. 그러니까 이놈들이 가지고 논 거 아니야. 외국계도 물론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그럼 어쨌든 사월 달, 오월 달, 사월 달, 오월 달 주가 오르고 유월, 칠월 내렸지만 결국은 누가 팔았어요? 개인이 다 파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를 오르고 내리고 흔드는데 결국은 칠십만 주를 팔아낸 주체는 누구야? 개인들이에요. 그 개인들은 계속 지금 팔릴 수밖에 없어요. 노리는 건 뭐야? 기관들이 노리든 외국인이 노리든 공매도 놈들이 노리든 노리는 건 뭐야? 개인들의 물량이에요. 셀트의 개인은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차명 계좌가 사오백만 된다고 그랬죠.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셀트가 우리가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에서 좀 다, 다른 게 셀트의 차명 계좌가 많다는 게 차명 계좌는 누구야? 공매도 편일 거 아니에요. 어떤 일을 하든 간에. 합병에 반대, 반대하는 부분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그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사월 달과 팔월 달, 그죠? 사월부터 주가가 오르기 시작을 했으니까 또 유월 달부터 내리기 시작했으니까 그 사이에 연기금 그래도 매수우위, 기관들, 그럼 누가 다 사, 사갔어요? 자사주로 다 사간 거죠. 자사주. 그럼 결국은 개인들의 물량은 뭐야? 이제 나오지 않는 곳으로 간 거야. 자사주를 뭐 지금 뭐 팔겠어요? <laughs> 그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개인들의 물량이 잠겨버린 거죠. 그럼 털리면 다시 살 수 없는 물량이 돼버린 거야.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사월 달부터 오월 달 두 달 동안에 셀트가 상승을 했을 때는 결국은 외국인들이 팔십팔만 주 매수를 했잖아요. 그죠? 기관들이 백오십만 주. 그러면 누가 주가를 띄웠다는 거예요, 결국은? 기관들이 주가를 띄웠다는 거예요. 기관들이. 그럼 누가 다 팔았어요? 개인들이 이백사십만 주를 팔았었죠. 기관 중에서 누가? 연기금이. 그럼 연기금은 여기서 크게 변화는 없다는 뜻이야. 매수를 하든 매도를 하든 한 칠십, 팔십만 주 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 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뭐, 사-, 근데 에, 앞으로 이제 셀트가 어쨌든 패시브 쪽으로, 어, 그러니까 지금 제약 바이오 쪽은 패시브 쪽 부분에서 상당히 소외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동안 이차 전지가 됐든 뭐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그럼 앞으로 이제 패시브 쪽 부분이, 어, 제약 바이오 쪽으로 좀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그럼 오히려 이쪽에 패시브가 강하게 될 것이고, 또 최근에 이제 어쨌든 삼성을 필두로 해서 액티브 뭡니까? 이티에프가 또 상장이 되었으니까, 지금 팔월 달만 이제 세 개 만들어지는 거니까, 상장하는 거니까, 그죠? 그런 부분에서 제가 주말에 금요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환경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런데 올해를 놓고 보면, 올해를 놓고 보면, 그러니까 이제, 이제 하반기는 어쨌든 주도주 흐름에서는, 어, 반도체, 자동차, 바이오, 그죠? 근데 이제 하반기에 한 달 지났잖아, 그죠? 한 달 지났는데 어쨌든 이제 어느 정도 지금 뭐 이차전지 쪽은 이제 약간 과열이라는 이런 뭡니까? 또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쨌든 그동안에 바닥권에 있었던 지난주에는 에이아이라든지 로봇이 한 번씩 뻗턱거렸고, 바이오도 뭐 지난주에 한번 뻗턱거렸고, 그죠? 바닥에서. 그래서 지금 셀트는 어쨌거나 올해 지금 외국인들이 백사십만 주 매도해요. 근데 이 외국인들이 백사십만 주 매도 중에는 이월, 삼월 달에 뭐가 있었습니까? 테마섹의 매도 물량이 있었죠. 그죠? 기관들도 지금 보면 이십만 주 매도해요. 그럼 누가 다 가져갔어요? 다 자사주 쪽에서 가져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사주 쪽으로. 개인들은 이십만 주 매수니까. 그쵸? 그래서 연기금도 올해 어쨌든 십칠만 주 매수인데, 이제 팔월, 팔월은 뭐 약간 혼조를 보이겠지만, 그죠? 저는 구월, 시월부터는 쭉 나가면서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수급이 좋아지지 않을까. 전체 바이오 시장도 마찬가지로, 응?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이제 창고를 보면은, 결국 이제 칠월 달에, 지난주에 보면은 누가? 케이비, 케이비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케이비는, 케이비증권은 차명계좌의 몸통이라고 그랬잖아요. 차명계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루하루 시세를 뭐 저는 이제 매일매일 수급을 보면서, 그죠? 장중에 체크를 하니까. 항상 이 케이비놈들은 그또 일방적으로 나가지도 못해요. 그죠? 그래서 사고 팔고, 그러니까 지난주에도 어쨌든 올라가는, 지난주에 올라가는 부분을 못 올라가게 한 역할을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난주에는 케이비가, 그리고 키움, 미래, 자전, 창고, 그리고 항상 지금 빠지지 않고도 꾸준히 조금씩 물량이 내 나오면서 다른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제 디비라든지 하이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의 오랜 뭐, 그죠? 오 년 이상의 주주분들이잖아요. 근데 그분들마저도 지금 셀트에서 실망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분들마저도 지금 다른 쪽은 막 엄청나게 좀 좋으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말씀 드리잖아요.
용왕, 니 독, 니 도끼가 무슨 도끼냐, 그죠? 그래도 내 도끼는 셀트리온이 내 도끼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 그 내 도끼가 좋아지는 시점이 이제 올 것이고, 그죠? 그동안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포스코 퓨처엠이든 코스모 신소재든 대박 내신 분도 지금 여기 계시잖아. 그죠? 대박 내고 계신 분도 항상 물량은 절반만 완급 조절을 하시라. 절반 매도했어요. 저 매도했는데 이제 수익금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저도 제 아들 녀석 절반 빼라고 그랬어요. 그죠? 수익금만 이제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거는 주가 제로 가도 손실 보는 건 아니야. 왜? 수익 난 금액이니까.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어쨌든 디비가 하이가, 그죠? 근데 이제 매수는 누가 했어요? 결국 검은 머리 놈들이 지난주에 매수했어요. 주가 막 오르고 내리고 어쨌든 하는데, 제이피, 신한, 그리고 이제 모간스탠리도 매수, 유비에스. 그러니까 지난주에 수급에 제가 변화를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결국은 차명 쪽에 순수한 개인 쪽에 자전 쪽의 매도가 오히려 나오면서 이, 이거는 뭐예요? 그동안에 공매도도 치고 했던 기관보다는 외국계 놈들이 들어갔다는 거. 그중에는 검은 머리가 또 반면에 외국계 몸통도 또 셀트의 중장기 투자 유비에스도 가져갔다는 거예요. 수급의 변화가 확 바뀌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주가가 오르면서 강도를 확대하느냐. 그죠? 자, 유월 달부터 칠월 한 달, 그러니까 유월, 칠월은 주가가, 셀트의 주가가 하락했던 시기니까. 이때는 누가? 모간서울, 모간이, 삼성이, 그러니까 국내 몸통, 해외 몸통. 그리고 공매도와 연관되는 어쨌든 골드만, 신한, 제이피. 여기에 꼭 끼는 게 누구예요? 디비하고 하이가 끼어요. 그러니까 디비 하이는 이제 놀래서 파는 거고, 그죠? 이놈들은 다시 또 회수하잖아. 그대로. 그러니까 지난주에 모간스탠리나 어, 이쪽 삼성, 어, 뭐야, 삼성이나 제이피나 회수했잖아. 그죠? 신한이나. 회수하는 쪽은 어디예요? 디비나 하이나. 그리고 뭐 자전이야 돌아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또 누가 자주가 또 뺏어갖고, 그죠? 유비에스도 중장기적인 부분에서는 매수요구가 꾸준히 들어온 상황이고. 자, 그러면 이제 팔월 달 들면서는 어쨌든 모간스탠리든 삼성이든 제이피든 매수로 돌아섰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이제 만약에 이번 주도 그런 식으로 나온다고 한다면 뭐예요? 이제 바닥 탈출로 보시면서 또 여기서 주가가 십칠 가든 십팔 가면, 십팔 정도 가면은 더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게 뭐예요? 이따가 말씀드린 이놈들이 들어옵니다. 이놈들이. 그 이놈들이 뒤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사월달과 오월달 주가가 상승했을 때 주가의 수급 창구가 뭐예요? 모간스탠리예요. 유비에스는 항상 끼죠. 유비에스는 주가 빠질 때도 매수, 오를 때도 매수야. 그럼 얘들은 중장기적으로 난 꾸준히 좀 매수해 나가겠다는 창구예요. 그러니까 공매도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근데 모간스탠리 얘들은 뭐야? 셀트의 외국계 공매도 몸통이니까. 그러니까 사월달, 오월달 주가가 올랐을 때 제일 많이 매수한 창구가 누구예요? 외국계 모간스탠리예요. 또 신한이에요. 그죠? 제이피 모건도 매수했어요. 그러니까 매도 누구예요? 키움, 미래, 차명계좌들이에요. 엔에이치 프로그램이에요. 그죠? 케이비 차명이에요. 디비 순수한 개인들이에요. 바로 이런 부분들이죠. 그럼 이제 이번 팔월부터 돌아왔었으니까 지난주부터 이번 주에 창고를 잘 체크하면 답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뭐야? 결국은 연속성을 보인다는 거잖아. 최소한 팔월, 구월은 오른다는 뜻이야. 그 수급 구조가. 그죠? 그래서 지금 셀트의 스케줄을 쭉 이벤트 스케줄을 보면, 그죠? 팔월 달에 이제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자, 이거는 이제 사월 달부터 칠월 달. 그러니까 사월 달, 칠월 달은 뭐예요? 사월 달 오르고 칠월 달, 육, 아, 삼, 사, 아, 사, 오 오르고 육, 칠 내렸으니까. 제일 많이 매도한 창구가 뭐야? 삼성이에요. 공매도의 몸통. 주로 자산운용사 물량도, 연기금 물량도 이쪽으로 많이 활용을 하죠. 그 순수한 개인 투자자들이 오 년 이상 가지고 있는 디비증권. 디비가 여러분들 삼십이만 주 팔았어요. 엄청나게 많이 이 위에 매도 창구 이 위에요. 삼성은 뭐 사고 팔고, 요즘 사고 팔고 일반적으로 나, 매도만 나오잖아. 하이도 십이만 오천 주, 유진 십만 주예요. 그럼 하이, 유진, 디비는 셀트에 오 년 이상 된 주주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거든요. 그걸 누가 다 가져갔어요? 자사주가 가져갔어요. 엔에이치. 누가 가져갔어요? 유비에스 가져갔어요. 그냥 이, 이, 이쪽 유비에스는 지금 매도가 거의 안 나오잖아요. 꾸준히 들어오기만 하니까. 그죠? 자, 시간이 빠르겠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올해 어쨌든 씨티는 누구죠? 씨티는 저쪽에 테마섹이니까. 그리고 이 위가 지난주에 봤을 때는 제이피 모건이 이 위였죠. 매도 이 위. 디비가 드디어 올라섰어. 이 위로. 저는 디비가 이제 조만간 팔월달, 구월달 되면 디비가 매도 일 위로 올해 올라서지 않을까. 육십사만 주입니다. 올해. 그죠? 유진, 하이 이십일만, 이십일만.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쪽은. 그죠? 자, 자사주 유비에스. 그렇게 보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답이 나옵니다. 이놈들이 바로 이놈이에요. 자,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린 것 같지만은 지금 업틱률 예외 쪽에서 금요일날도 이만 삼천 주. 그러니까 공매도가 이만 육천 주인데 업틱률 예외 쪽에서 이만 삼천 주죠. 그러니까 최근에 뭐예요? 계속 업틱률 예외 쪽은 매도가 급증하고 있죠. 공매도에 비해서도. 업틱률 적용이 지금 삼천사백, 오천이백, 사천, 사천백, 이천백, 사천백인데 누적은 뭐예요? 아, 지금 업틱률 예외 쪽은 뭐예요? 만 천, 만 칠천, 만 칠천, 만 구천, 만 구천, 이만 삼천. 더 크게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놈들은 지금은 우리가 그래도 주가는 안 빠지잖아요. 그죠? 크게. 지금은 얘들이 누르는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게 이제 주가가 예를 들어서 십육 가고 십칠 가고 십팔 가면 십팔 정도 십칠, 십팔 가면 그때는 얘들이 뭐예요? 이제는 오히려 역으로 얘들이 매수로 뛰어들어오거든요. 쇼크버로. 그죠? 그래서 주가가 탄력. 지금은 지금 공매도 누적 잔고가 이백팔십만 주입니다. 이백팔십오만 주 전으로 못 넘기잖아요. 그죠? 그럼 작년 수준을 못 넘긴다는 뜻이에요. 그럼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업틱률 적용되는 공매도를 못 치고 있잖아. 이게 이제 호재로 바뀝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공매도 대차 잔고는 천백칠십만 주. 이것도 대차 잔고가 제일 많을 때가 어쨌든 작년에 천이백구십만 주, 아니, 천백구십만 주까지 한번 갔었는데, 그래도 요것도 이제 최고치에 근접해 해 있어요. 더 늘지는 않아요. 더 늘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신용도 지금 이제 백오십사만 주가, 아, 아, 백오십오만 주가 최고치였는데, 지금 백오십오만 주에서 약간 이제 정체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오니까 오히려 신용이 줄고 있죠. 그럼 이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어쨌든 십사든 십오든 바닥권에서 신용 샀던 놈들이 결국은 주가 올라오는 과정에서 주가 못 올라오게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이게 뭐라고 볼 수 있어요? 차명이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가 이제 십육, 십칠 가면 오히려 신용은 크게 줍니다. 보십시오. 자, 그런 과정의 환경이 지금 팔월달에 준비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 그죠? 자, 화이팅 하시고요. 마지막 차트 한번 그거 보고 마칠게요. 차트 보고요. 시간이 지나도. 자, 아이고. 자, 이십 일 올렸죠. 물론 미국 시장이 조금 주춤하기는 해요. 팔월달 바이오에 저는 상승이, 그죠? 기대됩니다. 거기에 중심은 셀트다. 화이팅 하시고요. 주말 즐겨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아, 다음 주 아니지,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성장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